네. 지금 이제 제가 오늘 목적지 순천만 삼거리 안내소까지 왔습니다. 제가 표를 준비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삼거리 안내소를 통과를 못하고 제가 영상은 뭐 담아 드릴 수는 있지만 <laughs> 여기까지밖에 안 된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날씨가 오늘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이제 순천만 초입 들어가는 입구고요. 그리고 정면에 보이시는 게 이제 용산 전망대에서 순천만을 노을 지는 시간에 맞춰서 오시게 되면 정말 멋진 석양을 볼 수가 있고요. 오늘 지금 자전거로 왔는데 생각보다 뭐 이렇게 흉눈 되진 않았는데 바람이 오늘 상당히 많이 부네요. 그래서 너무 좋은 날씨, 청한 날씨 왔습니다. 방금 전에 순천문학관도 잠깐 가서 그곳에서 준비해왔던 간식을 먹으면서 6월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보니까 지금 이런 바람에 흩날리는 갈대를 보면서 사람도 저렇게 흩날리지 않을까, 제 마음도 저렇게 흩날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문득 가져보고요. 순천문학관에서는 <laughs> 개인적으로 제가 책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물론 그런 소설을 한번 써보고 싶다는 생각도 한번 가져봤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자전거를 타고 오면서 느꼈던 거는, 그냥 제가 44년 동안 제가 살면서, 그리고 최근에 여러 가지 일들이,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한층 더 성숙해 가지 않나, 성숙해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보니까 저 하늘에 멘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 마리가 지금 상공에서 지금 보이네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아, 너무 그냥 저는 그냥 이런 풍경들이 너무 좋고요. 다시 이제 뭐 되돌아가야 되겠지만 저는 되돌아가지 않고 1년에 한 번씩은 제가 지금 꼭 오는 것 같아요. 이 순천만을.
그러면서 이 순천만에 제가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때도 제가 순천만을 자전거 타고 왔었던 기억이 있어서 그러면서 꾸준하게 순천을 올 때마다 자전거로 오든 차로 오든 걸어서 오든 이렇게 한 번씩 오면서 그런 느낌이 해년마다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보니까 남도 300리 길 코스 안내라는 이런 표지판도 있고 느림여행이라는, 이 부분 느림여행. 제가 지난번에 어머님이랑 스페인을 갔을 때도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여유가 있으면서 살아가는 모습들, 그런 모습이 상당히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무리 바쁘더라도 제 자신에게 힐링을 주면서 여유를 갖고 또 재충전해서 또 앞으로 달려나가자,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에서 제 모습을 갖다가 지금 안 보여드렸는데 모습을 갖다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